랄라 영어 채널 스테파니입니다. 오늘은 쉽고 간단한 영어 대화 설명 들으시고요. 어, 읽기 파일 따로 올려드립니다. 읽기 파일 클릭하셔서 삼십 번 내지 오십 번을 바를 정자를 쓰면서 삼십 번을 채우세요. 그리고 나서 한국말로 살짝 요약을 해놓고 한국말만 보고 영어로 줄줄줄 할 수 있도록 잘 마무리 하시는 거예요. 네, 살펴보겠습니다. Hello, 미스터 Lee. 이 선생님 안녕하세요. 이렇게 되는 거죠. 커마, 커마가 호격입니다. 이 선생님 하고 부른 거예요. 미스터 Lee 이렇게 되죠. 이 선생님 안녕하세요가 되고요. Would you like? Would you like가 두 줄이고요. 어, want나 같아요. Want. 당신은, 선생님은 조금의 머핀들을 원하십니까? 머핀 좀 드실래요? 이렇게 되는 거죠. Would you 하지 않고 would you, would you. 국의 음화, 부드러운 네, 발음으로 변합니다. Would you like, would you like? 뭘 원하시느냐예요. 어, 조금의 머핀들을 원하십니까? 머핀, 뭐 요렇게 생긴 빵이죠. 네, 그래서 뭐 이렇게. 네. 에, oh, thank you. Oh, 고맙구나. Pause. 잠시 멈춘 거죠. 이제 그걸 드신 거예요. 선생님이 받아서 wow, 와 하고 놀란 거죠. These are really good. 이제 하나만 드신 게 아니라 두 개 이상 먹어봤나 봐요. 그래서 이것들은 정말 좋구나. 이 말은 맛있구나. 어, 정말 맛있네가 되는 거죠. 이것들은 these muffins 가리키는 거죠. 이것들은 정말 맛있구나가 된 거예요. I'm glad. 나는 glad, 반가운, 기쁜이죠. 여기 이제 that 생략돼 있어요. That. 뭐뭐 해서 because 내시 쓴 거예요. Glad가 사람, 사람 감정 형용사죠. 네, 사람 감정 형용사 뒤에는 because가 올 수가 없어요. 원래 because가 와야 되는데 because가 못 와요. Because 대신에 that을 쓰고요. 뜻은 뭐뭐하기 때문에 라는 because의 뜻입니다. 그러나 어, I'm glad because you like them 이라고 못 쓰고 못하고 I'm glad that you like them 인데 that은 생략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그것들을 좋아하신다니 이 말이죠. 좋아하셔서 나는 반갑습니다. 아주 마음에 드신다니 어, 저는 기쁩니다가 되는 거죠. 맛있다니 저도 기쁩니다가 되는 거죠. I'm glad that you like them. That은 뭐뭐 해서 because의 뜻인데 because가 올 수가 없고 that을 쓰는데 that은 생략해버렸다라는 겁니다. I baked them. 나는 그것들을 구웠어요. baking 했다라는 거죠. Baked 발음 나요. Baked them. 그런데 빨리 하면 baked them 하지 않고 baked them, baked them, baked them 이렇게 되는 거죠. Myself, 내가 직접 in class, 수업 시간에 이 말이에요. 그래서 가정 시간이나 가사 시간이나 수업 속에서, 그러니까 수업 시간에 직접 내가 그것들을 구웠습니다 하고 실습한 거 갖다 드린 거예요. That's amazing. Amazing은 아주 놀라운. 그것은 아주 놀랍구나. 엄청 잘 만들어졌나 봐요. Amazing, 아주 놀랍다가 되는 거고요. Surprising도 놀라운이죠. Surprising.
Surprising은 놀라운, amazing은 아주 놀라운, 엄청 놀라운이에요. 그래서 예, surprising very much가 되는 거죠. Amazing 하면 아, 아주 놀랍구나. Thanks, 고맙습니다. Thank you 줄임말이죠. I wanna become, wanna는 뭐뭐 하기를 원하다죠. 예, 발음은 want to 하지 않고 want to보다 wanna로 약화되죠. I wanna become, I wanna. 예, I wanna라는 단어가 또 아예 있죠. 그래서 I wanna become 이렇게 되죠. 나는 되기를 원합니다. Baker, 제빵사가 되는 거죠. Bake, 빵 굽는 사람 이렇게 되죠. Bake가 빵을 굽다. 원래는 er를 붙여야 되는데 e로 끝났으니까 r만 붙여서 빵 굽는 사람, 제빵사가 되죠. When은 뒤에 거 할 때, grow up, 자라나다, 성장하다. 내가 자라날 때에, 즉 다 자라면 이 말이죠. 내가 자라날 때에 나는 제빵사가 되기를 원합니다. 제빵사가 되고 싶어요가 되죠. I think, 나는 생각한다. That 생략돼 있어요. 뭐뭐라고 명사절 이끄는 접속사 that 생략 가능이에요. 그래서 나는 너가 will be의 줄임말이죠. You will be, 예, excellent, 훌륭한, 우수한 제빵사가 be, 되다죠. 될 것이다 라고 나는 생각한다. 너는 분명히 훌륭한 제빵사가 될 거라고 나는 생각해. 가 되는 거죠. 네, that 뭐뭐라고 뭐뭐라는 것을 명사절 이끈 접속사 that 생략 가능. Become 대신에 이제 be를 많이 써요. 뭐뭐가 되다 라는 거. You'll be an excellent baker. Excellent, e가 모음이잖아요. 에, 에, 에가 모음이죠. 모음 앞에는 a excellent 하자고 an excellent, an excellent, an excellent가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선생님한테 어, 빵도 구워다 드릴 수 있습니다. 예, 좋아요 꾹 누르셨나요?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읽기 파일로 건너가셔서 어, 다섯 번씩, 다섯 번씩 이렇게 네, 채워서 삼십 번 채워보세요. 음, 한꺼번에 삼십 번 읽을 때 너무 힘들어요. 예, 읽다가 이제 어, 한 오 분 읽고 딴 거 하시고 오 분 읽고 딴 거 하시고 게릴라로 왔다 갔다 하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